전 세계 지도자들이 관심갖는 그린 뉴딜이 대체 뭐지? 요즘 부쩍 정부 뉴스에서 보이는 단어, 그린 뉴딜. 문재인 대통령도 자주 그린 뉴딜을 언급하는데 이미 국제정치에서 그린 뉴딜이 큰 화두가 된 지 오래야. 미 유력 대선 후보들은 물론 EU 의장까지 그린 뉴딜을 빼고는 전 세계 경제와 사회를 논하기 어려워졌지. 세계 정치인들과 언론들이 주목하는 그린 뉴딜이 뭔지 궁금하지? 브로콜리 네트워크에서 자세하게 알려줄게. 1929년에 발생한 미국 대공황 시기 때 경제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루즈벨트 대통령이 시행한 뉴딜 정책은 다들 알고 있지? 그 덕에 대공황이 초래한 실업난을 해소했지. 그린 뉴딜은 그린과 뉴딜의 합성어야. 환경과 사람이 중심이 되는 지속가능한 발전을 뜻하는데 우리 인류가 처한 가장 큰 위협인 기후위기를 막기 위해 현재 화석에너지 중심의 에너지 정책을 재생가능 에너지로 대체해 저탄소 경제구조로 전환하면서 고용과 투자를 늘리자는 거야. 이 과정에서 기후변화 대응과 에너지 전환 등 환경에 대한 투자를 통해 경기 부양과 친환경 녹색 일자리 창출을 이끌어내고 사회적 불평등까지 해결하려는 정책이지. 특히 그린 뉴딜은 포스트 코로나의 핵심 과제로 주목받고 있어. 우리나라 정부는 코로나19 발생 이후 경제의 저성장을 대비해 그린 뉴딜 정책에 눈을 돌렸지. 코로나19와 비슷한 대규모 전염병 사태, 기후위기 등에 탄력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유연한 사회를 만들 수 있다고 기대한 거야. 그런데 말이야, 사실 한국은 세계에서 7번째로 많은 이산화탄소 배출 국가라는 건 알고 있었니? 거기다 기후위기 문제에 미온적인 태도를 보여 국제적으로 기후악당이라는 이미지를 갖고 있어. 하지만 이번에 야심차게 내세운 그린 뉴딜 정책엔 2050년 탄소 배출 넷 제로 목표와 해외 석탄 투자 중단, 탄소세 도입 검토 등이 포함되어 있어 세계로부터 환영받고 있지. 물론 과거 MB정부 시절의 녹색 성장과 언뜻 비슷해 보일 수 있어. 하지만 녹색 성장의 경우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해결책으로 나와 경제 성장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반면에 그린 뉴딜은 지구의 온도 상승 1.5도 이하로 줄여야 한다는 전 세계적인 공감대에서 출발했어. 즉 온실가스 감축이 핵심이지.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그린 뉴딜 정책을 통해 어떤 일들을 할 수 있을까?
단기적으로는 기후위기에 취약한 지역의 방재시설을 늘리고 전기차 인프라를 확대할 거야. 그리고 신축 건물의 에너지 성능도 개선하면서 재생에너지 인프라를 늘려야겠지. 새로운 사업 분야가 늘어나니까 즉각적인 고용 효과와 함께 환경 보존에 기여할 수 있는 사업을 진행할 수 있어. 장기적으로는 재생가능 에너지에 대한 투자를 늘려 화석 연료에 대한 의존도를 지속적으로 낮춰야겠지. 또 인공지능과 사물 인터넷 기술 등 4차 산업혁명 기술과 에너지 전력망을 결합해 탄소 배출을 낮추고 지속 가능한 에너지원을 확충하는 일을 할 수 있을 거야. 미국 스탠포드와 UC 버클리 대학의 공동 연구팀도 한국의 그린 뉴딜 정책에 큰 관심을 가졌는데, 한국이 2050년까지 석유, 석탄 등 화석 연료를 사용하는 에너지 산업 구조에서 태양광, 수력, 풍력 등의 재생 가능 에너지를 100%로 전환하게 되면 144만 개 이상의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될 거라는 흥미로운 보고서를 발표했지. 앞으로 시행될 그린 뉴딜이 더욱 기대되지? 지금부터 우리는 지구 환경과 인류 번영이 조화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을 많이 고민해야 해. 지구 생태 환경을 고려하지 않는 경제 성장은 이제 우리를 벼랑 끝으로 몰고 있으니까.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또 다른 전염병이 우리 생명뿐만 아니라 경제와 사회 숨통을 막게 할 순 없잖아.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서라도 포스트 코로나를 대비해 그린 뉴딜이 꼭 필요해. 우리나라에서도 그린 뉴딜이 기후위기를 늦추고 경제와 인류도 모두 살리는 방향으로 가는지 관심을 가지고 끝까지 지켜봐줘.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응원해줘.